사실 이 집이 좀 예뻐요. 아시는 분들은 다들 챙겨가지고 하나씩은 갖고 있는 그런 아이템 중에 하나거든요. 주물 후라이팬의 대표 중에 하나인, 역시나 made in Sweden으로 해가지고 118년 전통의 그 노하우와 역사가 담겨져 있는 아이템이에요. 반갑습니다. 잼형입니다. 자, 오늘은요, 어떤 아이템을 좀 소개해 드릴까 하면서 주방용품들을 살펴봤는데, 제가 평소에는 주방가전을 되게 좋아하거든요. 뭐 휴롬이라든지 에어프라이기라든지 이런 거를 많이 이제 방송을 했었는데, 처음 하는 상품은 바로 스켑슐트를 가지고 와봤습니다. 자, 스켑슐트 오늘 두 가지 상품만 이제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아시는 분들은 다들 챙겨가지고 하나씩은 갖고 있는 그런 아이템 중에 하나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주물 후라이팬의 대표 중에 하나인 이 스켑슐트에 대한 설명을 좀 진솔하고 솔직하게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후라이팬, 주물 후라이팬 같은 경우에는 여러 가지 종류가 있는데, 뭐 베카 있고요, 그 다음에 로찌 있고 스켑슐트 있고, 뭐 다양한 종류별로 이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제가 후라이팬 중에 진짜 많은데 왜 스켑슐트를 이렇게 소개를 드리냐면은, 사실 이 집이 좀 예뻐요. 그래서 요거 하나만 이제 말씀을 드려도 예쁘게 생긴 거는 기본이고, 그리고 요 아래는 호두나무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호두나무로 되어 있는 것도 천편일률적으로 다 똑같은 것도 아니고, 요 손잡이까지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게 예쁘기 때문에 요리하고 나서 이렇게 식탁 위에다가 올려만 두면 끝나거든요. 이 스켑슐트가 진짜 예뻐서 추천을 꼭 드리고 싶었습니다. 실제 이 스켑슐트를 라이브 방송에서 구매하시는 분들을 보면은 다들 첫 번째 하는 얘기가 부정적인 얘기랑 긍정적인 얘기가 있는데, 긍정적인 얘기는 예뻐요. 두 번째는 열 전도율이 진짜 좋나요? 이런 얘기들이 있고요. 단점으로는 무겁지 않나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관리하기 어렵지 않나요? 요런 질문이 이제 있었다는 거죠. 자, 그래서 오늘은 이 스켑슐트를 얘기하면서 주물 프라이팬에 대한 얘기를 좀 더 드리고, 스켑슐트를 쓰면 어떠한 장점들이 있는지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무엇보다도 이 주물 프라이팬이다 보니까 열 전도율이 좋고요. 그 다음에 열이 보존되는 보존율이 굉장히 좋아요. 그래서 요리를 한번 하면은 그 화구에서 나오는 불을 머금고 음식에서 전달되는 게 고르게 잘 전달이 되고, 그리고 한번 열이 오르다 보면은 이게 화구에서 불이 떨어지더라도 식탁 위에 올리더라도 그 열기가 계속해서 전달이 됩니다. 여기서 이제 고기를 굽잖아요. 그러면 그 익힘 정도가 굉장히 이분하게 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열 보존율이 좋기 때문에 이런 주물 후라이팬을 사시는 분들이 굉장히 좋아하시죠. 하지만 아까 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게 무게가 많이 나갑니다. 그래서 이렇게 딱 쥐면은 사실 일반인들이 들기에는 굉장히 무거운 정도의 무게가 될 거예요. 한 3.5kg 정도? 네, 되는 것 같습니다. PD 한번 들어올려요.
오! 무겁지? 그러니까 이게 여자가 들기가 굉장히 어려운 무게여가지고 사실 우리 여성분들이 하기가 손목 아프신 분들이 어렵다고는 하는데 두 손으로 이렇게 들으면 되니까 가지고 나면 되고, 원래 주물 후라이팬은 좀 무거워요. 그렇기 때문에 좀 감수해야 되는 부분들이 있다. 사실 이 주물 프라이팬은 한번 쓰고 버리는 게 아니라 다 끄면 계속 쓸 수 있거든요. 뭐 흠집이나 기스도 안 나니까 계속 쓰면서 우리 자녀한테도 물려주고 또 자녀한테 또 물려주고 하면서 스웨덴이나 독일이나 유럽에서는 이렇게 물려주는 팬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코팅이 되어 있지 않아서 건강상에도 좋은 그런 게 바로 주물 후라이팬이 역사이고 또 활용도였습니다. 최근에는 traditional 미니 소스팬도 14cm가 좀 나왔네요. 그래서 여러 가지 요리를 넣어가지고 양파 조림이라든지 이런 거 해서 소스 만들어서 부어서 먹는 것도 좋을 것 같다. 역사를 얘기를 드리면 118년 전통의 스웨덴에서 만들었고 장인이 한 땀 한 땀 해가지고 만든 거고요. Made in Sweden입니다. 그래서 100% 다 직수입하는 거거든요. 직수입 완제품이라고 저희가 이제 얘기를 드리는데, 오늘 사실 모든 제품을 다 가져오진 않았고 제가 잘 쓰는 요 계란말이 팬, 24cm 후라이팬 이렇게 두 개만 갖고 왔는데 실제로는 다양한 종류들이 굉장히 많이 준비가 되어 있어요. 아마 옆쪽에 뜨겠죠? 옆쪽에 이제 쭉쭉쭉 이제 뜰 텐데 이런 다양한 크기 그리고 종류별로 많이 담으실 수가 있단 말이죠. 자, 그럼 이제 첫 번째 어떤 상품들이 있는지 한번 볼까요? 이 두 가지 아이템을 개인적으로 제일 좋아합니다. 일단 첫 번째 바로 계란말이 팬입니다. Traditional 계란말이 팬을 이제 보여드리는데요. 요거는 스웨덴 본사한테 한국에서 아이디어를 줘가지고 스웨덴 본사가 직접 만들어준 거고요. 역시나 Made in Sweden으로 해가지고 118년 전통의 그 노하우와 역사가 담겨져 있는 아이템이에요. 그리고 높이가 지금 보면 한 4cm 가깝게 높이가 올라와 있어요. 약 4cm 정도. 그래서 어느 정도 높이가 있기 때문에 계란말이를 두르면서 굴려서 가기에도 좋다. 두께감 있는 계란말이를 만들기도 좋고, 요거는 삼겹살 두 줄이 싹 들어가거든요. 1인분 해가지고 구울 때도 열 전도율 기가 막히니까 맛있게 삼겹살 구워가지고 김치 올려서 파 올려서 마늘까지 볶음밥 딱 하면은 혼자서 아주 미친 듯이 먹을 수 있는 그런 양이 나온다. 그래서 첫 번째는 이걸 무조건 사셔야 돼요. 이벤트나 행사 같은 거 했을 때는 계란말이 팬을 무조건 사는 게 좋다. 그리고 두 번째는 뭐냐면 요 24cm 후라이팬. 제가 아까 22cm 얘기하면서 휘뚜루마뚜루 얘기를 드렸지만 막상 쓰다 보면 22cm가 조금 작다라는 느낌이 있을 겁니다. 근데 26cm나 28cm 같은 경우는 좀 크거든요. 그래서 24cm가 예를 들면 이제 아파트로 따지면 국민평수 25평이나 33평 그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요게 다 됩니다. 그래서 저는 이걸 구입을 했어요. 물론 다양한 아이템들 다 갖고 싶다는 생각을 했지만 무엇보다도 요거는 뭐 감바스 알 아히오를 할 때도 그 다음에 뭐 양고기라든지 소고기라든지 돼지고기라든지 고기 구울 때 진짜 많이 쓸 수 있어요. 그리고 동그랗게 생겨가지고 계란 후라이를 할 때도 좋고 볶음밥을 할 때도 진짜 괜찮다는 생각을 하거든요. 주물 후라이팬의 장점이 열 전도율과 보존율이 좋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여기에다가 고기 구울 생각만 해도 소위 말해서 뽕 뺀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유리 뚜껑은 이게 고기를 굽다 보면 결과적으로 냄새도 많이 나고 많이 튀긴단 말이에요. 유리 뚜껑을 같이 사가지고 같이 겸해 놓으시면 좋아요. 가끔 행사로 여기 유리 뚜껑이 좀 들어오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할인 프로모션 들어갈 때 구매하셔도 진짜 괜찮을 것 같아요. 그리고 위쪽도 스켑슐트 되어 있어가지고 이런 식으로, 예, 역시나 주물로 되어 있습니다. 예, 주물로 되어 있어서 되게 기품 있어 보이죠? 그리고 두꺼워요, 뚜껑이. 그래서 저는 다른 거 많아도 웍도 물론 좋죠. 백종원 선생님이 뭐 아니 요리하는데 웍이 있어야죠 뭐 이렇게 얘기했지만 사실은 웍까지는 없어도 된다. 왜? 무거우니까. 그래서 이렇게 계란말이 팬이랑 24cm 프라이팬 스캡슐트만 사셔도 진짜 괜찮다. 다양하게 이제 활용할 수가 있는 거예요. 오늘은 요거 한 가지만 얘기를 드리고 마무리 지으려고요. 관리하는 게 좀 어렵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기에 제가 이제 말씀드리면 관리하는 게 그렇게 어렵지가 않습니다. 일단 이런 광목천 하나만 있으면 됩니다. 광목천은 스캡슐트에 아마 판매가 될 거고 아마 주변에서 구하기 되게 쉬울 거예요. 네. 근데 이게 없다. 그냥 천을 찾아놔서 되고 그것도 없다. 그러면 이렇게 좀 밀도감 있는 키친타월 있어도 괜찮을 것 같아요. 요 정도면은 괜찮을 것 같거든요. 근데 천이 이렇게 찢기지가 않다 보니까 사실은 천이 제일 좋다고 얘기할 수가 있겠습니다. 하는 방법은 이렇게 보면 실제로 판매가 되는 이제 버즈왁스가 있거든요. 버즈왁스를 살짝 묻혀준 다음에 여기에 오일칠을 하듯이 마치 세차를 하듯이 이제 발라주면 되는 거고요. 중불로 가열을 하다 보면은 흰 연기가 아지랭이처럼 이렇게 모락모락 난단 말이에요. 그때 이렇게 해가지고 왜 옛날에 구두 닦듯이 전투화 구두 닦거든요, 남자들은. 그래서 거기다가 광목천에다가 살짝 그 버즈왁스를 발라서 이렇게 발라주면은 약간 오일리하게 이렇게 싹 오일이 이렇게 퍼지듯이 그렇게 묻게 되거든요. 그러면 이제 준비가 끝나는 겁니다. 네, 그렇게 해서 이제 관리하시면 돼요. 그리고 한참 동안 쓰지 않다 보면 여기에서 이렇게 약간 아무래도 철이다 보니까 여기 이렇게 쇠 같은 게 나오거든요. 근데 이거는 어떻게 하냐면 뜨거웠거나 미지근한 물에다가 해가지고 팍팍팍팍 긁은 다음에 다시 물을 말리듯이 약불 그리고 중불에 올렸다가 아지랭이 이렇게 하얗게 또 피어나오면 그때 또 이렇게 오일을 바르고 나서 보관하시면 끝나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사실 보관하는 방법이랑 관리하는 방법이 그렇게 어렵지가 않거든요. 심지어는 기를 좀만 잘 내두면 나중에 기름도 많이 먹지 않고 아주 맛있게 요리를 또 해줄 수 있으니까 좋은 장점들이 있습니다. 실제로 굉장히 많이 물어보시는 게 이 스케슐트가 식세기 가능하냐고 물어보시는데 식세기 가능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풀어주면 요게 그 식기세척기에 들어가거든요. 식기세척기에 넣고 그냥 돌리시면 되니까 그렇게 관리하셔도 괜찮고요. 그리고 수세미 되냐라고 하는 질문이 굉장히 많으신데 수세미도 역시나 또 가능합니다. 그래서 수세미로 빡빡 하셔도 되니까 걱정 없이 쓰셔도 되겠습니다. 사실 세상에 주물 후라이팬 쓸만한 게 굉장히 많습니다. 뭐 아까 전에 말씀드린 브랜드 말고도 정말 많은 브랜드가 있는데요. 가격이 좋으면서 합리적이고 관리만 좀만 하면은 요리 진짜 맛있게 해주는 게 어떤 게 있을까 찾으신다면 스켑슐트도 괜찮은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이 만약에 스켑슐트 또 다양한 라인업들을 보고 싶다고 하면 제가 본사에 얘기를 해서 이것저것 좀 소개를 한번 드려보는 시간도 가져볼 테니까 궁금하신 분들이 있다면 아래쪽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상 잼브로였습니다. 안녕.